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듯 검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 날 기억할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나와 같이 누구 아침을 볼 사람 거기 없소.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타쌤 1입니다. 오늘은 한영애의 누구 없소를 가지고 리듬 연습을 해볼 텐데 일단 이 원곡을 한번 들어보시면 리듬이 아마 이렇게 돼요. 키는 B 플랫 마이너 키고 분들은 아마 그냥 칼립소로 치는 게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앞 소절만
누구 없소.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Down, down, up, up, down, up 이렇게 칼립소로 리듬으로 간단하게 쳐도 돼요. 베이스 리듬하고 기타 리듬하고 합쳐봤어요. 코드예요. 근데 B 플랫 마이너 코드를 하이 코드, 풀 코드로 이렇게 7번, 6번 프렛에서 B 플랫 마이너 모양 이렇게 잡은 게 아니고 밑에 세 줄 들어보시면 기타 리듬이 중간에 이렇게 등장하는 게 들리실 거예요 아마. 이거는 기타라서 조금 한 옥타브 높게 이렇게 들리실 텐데 이 베이스 리듬 이거랑 이거랑 합쳐서 리듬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의 편곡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마이너 코드를 한마디로 베이스하고 기타하고 합친 거죠. 약간. 그래서 처음에 B 플랫 마이너 코드를 어떻게 잡냐면 원래 B 플랫 마이너 코드는 하이 코드, 풀 코드를 이렇게 6번 플랫이 다 barre를 하고 3, 4번 손가락으로 이게 B 플랫 마이너 코드예요. 근데 여기서 1번 손가락으로 1번 줄부터 6번 fret에 1번 줄부터 3번 줄까지만 barre로 잡고 위에 5번 줄, 6번 줄은 8번 fret에 1번 손가락으로 8번 fret을 이렇게 잡아줘요. 그러니까 6번 줄 빼고 이렇게 잡았어요. B 플랫 마이너 코드를. 왜 이렇게 잡았냐면 이렇게 따로 잡아줬어요. 누를 때도, 코드 누를 때도 다운, 위에 5번 줄, 4번 줄, 5번 줄 베이스 칠 때도 다운으로 마이너 코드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여기 5번 줄, 8번 fret, 4번 줄, 6번 fret, 그리고 밑에 1, 2, 3번 줄 이 상태로 그냥 다 barre를 해버리세요. 로 갈 거예요. 박자는 딴 따다다다 딴 따다다다 이렇게 되는데 하나, 둘, 셋, and, 넷. 또 마찬가지예요. E 플랫 코드도 어떻게 잡냐면 1번 손가락으로 1, 2, 3번 줄을 다 일단 barre를 한 상태에서 2번 손가락으로 2번 줄 4번 fret 이렇게 잡아줘요. 밑에 세 줄. 그 상태에서 4번 손가락 올려서 여기 이거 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 이 너무 멀다, 손가락이 안 찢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6번 fret에서 high chord, high chord, major form 이렇게 돼요. 여기서 코드까지 넣은 거예요. 합친 거죠. 3번 손가락, 2번 손가락, 마지막 코드랑 같이 칠 때 손가락 모양을 이렇게 해주세요. 발에 1, 2, 3줄, 2번이 올라가서 베이스랑 같이 손가락으로 2번 줄, 4번 fret, 4번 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 박에. 그래서 천천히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연습할 포인트는 얘를 이렇게 쫙 찢어서 4번 손가락을 6번 칸까지 벌리는 거예요. 사실 3번 fret에서 6번 fret 벌리는 거 얼마 먼 게 아니거든요. 손가락 F 여기 4번 손가락 이렇게 이 모양으로 잡았어요. 이 모양으로 F7. 여기는 베이스 라인을 여기로 하나, 5번 줄 하나로 통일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칠 거예요. 제가 지금 설명드린 대로 리프를 한번 쳐볼게요. 여보세요. 한마디 끝. 거기 누구 없소? 이렇게 돼요. 거기 누구 없. 두 마디 끝. E 플랫. 아까랑 똑같은 리프예요. 계속 똑같아요. 한 마디 더. 어둠은 어둠은까지 끝. 늘 그렇게, 늘 그렇게 해서 E 플랫 마이너. 늘 그렇게. 벌써 깔려 있어요. 여기 D 플랫 코드인데 아까 E 플랫 코드랑 모양 똑같이 플랫만 이동을 해줘요. 1번 손가락 기준으로 1번 칸으로 벌써 깔려 있어. 여기서 F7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다 down down stroke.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 그죠? 드에서 다시 B 플랫 마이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듯. 한마디 더. 넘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 이 2번 손가락을 중심으로 계속 같은 걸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같은 폼으로. 날 기억. 여기까지 한마디 끝. 하는 사람들은 지금 뭐 오늘 밤 도에서 자, 2번 손가락을 중심으로 얘가 루트라 그랬어요. A 플랫은 어디냐면 9번 플랫. 좁혀난 이들 주무시고 D 플랫으로 갔어요. 주무시고 계시는 G에서 F7 잡고 G 밤이 너무 D 플랫 2번 중심으로 똑같은 폼으로 움직인다 그랬죠. 긴 것 같은 생각에 B 플랫 마이너 코드. 여기는 베이스 움직여요. 아침을 보려도 그냥 브레이크로 넣어주세요. 아침을 보려 네 번째 칸. 아침을 보려 하 네에서 2번 중심으로 A 플랫.
나와 이거 F7이에요. 나와 같이 누구 아침. 다시 B 플랫 마이너로 넘어갔어요. 늘 베이스 움직여요. 늘 볼 사람 거기 up. B 플랫 마이너 소. 깨었다면 E 플랫, E 플랫. 깨었다면 F7 내게 대답해 B 플랫 마이너 하고 끝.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베이스를 넣으면서 이거 코드도 좀 쉽게 이렇게 잡히는 코드가 아니고 약간 편곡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많이 연습을 해야 되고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일단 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너무 어렵다 싶으면은 거기 누구 없소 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 이렇게 치면 밋밋하다는 게 아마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이 리프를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